않았는데 세 번 중에 두 번이 바로 <laughs> 울산전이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엄원상 바로 그 역전승을 만들었던 주인공이 드리블을 이어갑니다. 엄원상 측면에서 꺾어줬습니다. 바코 잘 돌아섰고요. 슈팅 골! 이어갑니다. 엄원상 측면에서 꺾어줬습니다. 바코 잘 돌아섰고요. 슈팅 골! 바코의 동점골! 오늘도 역전 드라마를 집필하기 시작하는 울산입니다.
자, 전반전부터 0점 조준을 맞춰갔던 바코 선수 드디어 결실을 맺는 득점포가 터지네요.
바코의 리그 5호 골! 엄원상의 패스를 부드럽게 이어받아서 슈팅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또 몰라요. 아, 지금 엄원상 선수가 잘 봤고요. 아, 부드럽게 잘 돌아선 이후에 슈팅 과감하게 가져간 것이 유효했습니다.
네. 자, 엄원상이 바코에게 전달했고 팔로세비치를 제쳐내면서 오른발 피니시, 반대편 포스트 안쪽에 날카롭게 꽂혔습니다.
자, 레오나르도 선수가 중원에서 수비를 문전 앞으로 다 끌고 들어갔고요. 그 빈 공간에서 바코가 잘 받아내고 부드럽게 턴한 이후에 아, 슈팅 깔끔했네요.
네. 네, 후반의 출발은 서울이 더 좋았지만, 자, 이제 후반 약 13분이 지난 시점 바코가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오, 네.
지금 박병진 주심이 VAR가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자, 엄원상 선수와 대화를 나눠봤고 김태환 선수도 다가옵니다. 자, 일단 VAR존과 교신을 했고 좀 기다려주고 있는 박병진 주심인데요. 네, 교신을 1차적으로 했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득점골이 인정이 될 텐데, 아, 네, 오프사이드.
야, 네.
<laughs> 네, 물대포가 한번 관중석에 향했었나요? 많은 팬들이 또 젖어있는 모습인데 땀일 수도 있고요. 자, 일단은 서울 벤치 쪽에서 항의가 이어집니다. 안익수 감독의 항의가 좀 격해지고 있습니다. 보시죠. 일단은 이미 패스를 받은 이후에, 아,
아, 지금 레오나르도 선수의 위치를 지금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양한빈 골키퍼의 시야를 방해했다라는 이야기도 될 수 있겠고 좀 항의해보고 있는 서울입니다.
저게 만약에 시야를 방해했으면 오프사이드가 맞거든요.
그렇죠. 네, 그 부분을 제스처까지 활용하면서 안익수 감독이 항의해보고 있습니다. 자, 울산의 서포터들이 기대했던 동점골이 바코의 오른발에서 나왔고 과정. 네, 오프사이드 상황에 대해서 VAR존에서도 확인을 했고요. 이후에 골키퍼에 대한 이 시선 시야 방해가 있지 않았나 하는 안익수 감독의 추가적인 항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벤치에서는 충분히 항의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 레오나르도가 빠져나오는 그 위치와 움직임이었는데, 네, 항의가 좀 길어지자 벤치 쪽에 경고를 줍니다. 서울의 벤치 쪽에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지금 김진규 코치도 나와서 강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네.
그 말이에요. 지금 바코 선수가 슈팅을 때릴 때 레오나르도 선수가 공을 피하는 움직임을 보였다는 거를 지금 안일수 감독이 항의하고 있는 건데요.
네.
지금 박병진 주심은 그대로 경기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네. 자, 항의 과정 서울의 벤치 쪽에 경고가 주어졌고요. 일단은 이 레오나르도 선수의 움직임과 위치 그 부분에 대한 확인을 했었는데 VAR존에서는 그대로 온사이드 상황이 됐고 골이 인정됐습니다.